음, 이번엔 윈도우 업데이트 이후 갑자기 마이크 인식이 안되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뭐 해결 방법은 되게 쉬운데 제가 그걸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포스팅을 간단하게 이게 소개를 하자면, 이거 제가 4년 전에 올린 글인데 반응이 막 되게 좋았어요. 지금도 많은 분들이 검색을 해서 찾아와 주시고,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글인고 하니 나도 엊그제까지 마이크 잘 썼는데 이게 갑자기 안 된다. 그래서 내가 해결 방법을 존나게 찾다가 보니까 혹시 컴퓨터 자체 내에 마이크 인식을 끄는 병신 같은 설정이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고, 그 생각은 맞아 떨어지게 된다, 이런 겁니다. 여기 이거 설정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시작 버튼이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톱니바퀴가 있습니다. 여기에 이 자물쇠 개인정보 이걸 누르면 여기 마이크 탭이 있어요. 여기 앱에서 마이크에 액세스하도록 허용, 이게 끔으로 돼 있으면은 마이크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끔으로 돼 있으면은 여기서 꺼져 있는 모든 앱에서 마이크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켬으로 돌리면은 이게 쫙 켜지거든요. 그럼 마이크가 다시 됩니다. 참 쉽죠?